안녕하세요 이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두들지입니다. 두들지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켜게 됐습니다. 이 종목은 금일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최근에 상장한 종목이죠. 상장 이후 잘 올라가 주나 싶더니 바로 하락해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후로 12월달에 들어오면서 현재는 추세 전환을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보통 요즘 종목들이 파란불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두들즈 코인은 그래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얘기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두들즈 코인, 윗구간에 물려있어서 머리 아프다, 나는 대응만 빠르게 알고 싶다, 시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010-4215-2355, 이 개인번호로 두들즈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홀더 분들은 이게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혹은 또 갑자기 급락이 나오진 않을까 기대반, 걱정반으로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미 이 두들주 코인은 상장하기 전에 다른 종목 말씀드리다가 좀 미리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일정 기간 이후에 바로 락업 물량하고 그 해제 일정을 좀잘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앞으로 중간 중간에 가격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흔들릴 때 심리에 휩쓸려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고요. 반드시 초기 물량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가 이 종목 변동성에 피해를 입지 않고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현재 두들질 같은 경우에는 락업 해제 이벤트 일정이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 우선은 락업 물량이라는 걸 먼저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두더지의 지분을 크게 들고 있는 초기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상장 전에 싼 가격에 물량을 많이 사 놓은 초기 투자자들이 있는데 이 투자자들이 매입해 놓은 물량이 상장 직후에 전부 다 매도로 쏟아지지 못하도록 일정 부분 묶어 놓는 물량을 락업 물량이라고 합니다. 만약 이게 상장하자마자 전부 다 매도로 쏟아지면 당연히 가격이 급락하게 되고요. 그럼 신규 자금이 아예 들어오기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초반에 이런 조치들을 취하게 되는 건데요. 보통은 락업 물량을 수익 처리하기 위해서 초기 메이저 투자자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최대한 펌핑을 시켜놓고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물량들을 떠넘기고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런 과정이 나오게 되는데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락업 해제 이벤트라고 하는 겁니다. 즉 이런 흐름이 곧 진행이 될 거란 얘긴데요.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이번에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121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두들즈 시가총액 무려 21%가 훌쩍 넘어가는 수준입니다. 어마어마한 비중인데요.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 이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일 락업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 보통 코인 시장에서 락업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상승률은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많게는 네자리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 현재 두들전는 아직 시작도 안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본격적인 랠리가 나오게 되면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준비하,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중, 중요한 게 이런 과정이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평당 관리, 비중 관리를 해놓으셔야 나중에 수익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거거든요. 자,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두들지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뭐 수익을 내보고 싶다, 정확한 해제 일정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것 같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 인데요 0104215-2355 여기로 두들지라고 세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어려우실 거예요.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위로도 끌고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락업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급등 시세가 절대로 마냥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물량을 떠넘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수익률이 크게 왔다 갔다 하게 될 텐데 이때 절대로 물량 다 던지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락업 해제 일에서 대략 2주에서 3주 전까지는 변동성을 참고 버티셔야 돼요. 자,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본전이 오거나 수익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심리가 같이 흔들릴 수 밖에 없습니다. 잠깐 투매라도 나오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특히 이럴 때못 참고 그냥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중요한 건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시점이 락업 해제 일에서2 3주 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때까지는 쭉 들고 가보셔야 최대 상승폭을 전부 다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2 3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이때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 나오셔야 됩니다 통계적으로 이 구간이 상승률 피크를 찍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매도를 시작하셔야 되는데요. 만약 분할 매도를 안 하시고 해제일이 다가올 때까지 중간에 하나도 안 팔고 끝까지 다 들고 가시게 되면 사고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락업 해제일이 일종의 재료 소멸 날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가끔 해제일 직전에 가서 완전히 손쓸 때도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2, 3주 전에 미리 매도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아무 종목에나 있는 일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두들지를 대응하실 때는 꼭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락업 해제 일에서 2~3주 전까지는 변동성을 견디면서 일단은 쭉 들고 가보시는 거. 그 다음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 이 부분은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 두들즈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이 두들즈, 락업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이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이시는 010-4215-2355이 번호로 두들즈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부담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가능하시면 저희 채널 구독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서 문자 남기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최대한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문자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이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